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은 아들래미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탐내는 에어컨이죠. 파세코 미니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 최저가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급하니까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백오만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이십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이십만 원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구매 시 삼만 원 추가 할인이 적용되며 와우 멤버십이면 쿠페이머니로 결제 시 최대 사만 원의 쿠팡 캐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 적용이 미쳤네요. 파세코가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백오만 원인 파세코 미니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팔십이만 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이십삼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이 에어컨은 전문 기사분이 직접 배송 및 설치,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분들은 이미 링크에 들어가 구매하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은 아들내미에서 빠르게 새로운 할인 혜택을 가져올 거니깐요. 이제 믿고 사는 파세코 미니 프리미엄 창문형 에어컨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소음은 최저 삼십사 점 이 데시벨로 에어컨을 가동하는 중에도 고요한 제품인데요. 꿈의 신소재 그래핀 폼을 적용하였기에 그래핀 폼이 모터의 진동을 완충시켜 한계를 뛰어넘는 조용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파세코는 창문형 에어컨을 위한 자체 소음 테스트실을 만들 정도로 사용자 편의에 진심이기에 소음에 민감하셨던 분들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무게는 십팔 킬로그램 수준인데요. 시중에 있는 이십 킬로그램 훌쩍 넘은 제품들은 여성 혼자 설치하기 어려운데 파세코 에어컨은 셀프 설치하기에도 편한 무게입니다. 창문 높이에 맞게 기본 키트를 늘려주고 위아래 돌리는 나사를 손으로 고정시켜준 후 에어컨을 키트에 착소리와 함께 장착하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전문기사님의 방문도 심지어 십자 드라이버조차 필요없이 맨손 설치가 가능하며 이중창, 단창 등 다양한 창호에 맞춰 손상 없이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창문 전면에 문턱이 있는 경우 창틀 레일이 좁은 창문, 나무 창틀의 경우도 모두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최대 이천육백 와트의 강력한 냉방 능력으로 이십일 점 오 제곱미터를 완벽히 커버하며 와이드 냉방으로 순식간에 시원하게 좌우 백이십 도까지 자동 회전 기능으로 넓고 고르게 냉방이 가능합니다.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에만 있는 동굴풍 모드는 온습도를 조절하여 마치 동굴에 있는 듯한 쾌적하고 시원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강력한 제습 기능이 있어 장마철도 꿉꿉하지 않고 뽀송하게 보낼 수 있는데요. 하루 이십육 점 팔 리터 제습이 가능합니다. 창문형 에어컨의 진심이며 창문형 에어컨을 가장 잘하는 전문 기업인 파세코의 제품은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할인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